하느님이 온 세상의 왕이 되는 의미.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오직 그분의 이름 하나만으로 간구할 것이다. 스가랴 14장 9절. 하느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그의 이름이 적혀 있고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주 하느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릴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4에서 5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한 집안 속에서 둘이 서로 평화를 이룩할 수 있으면 그들이 산을 보고 여기서 움직여라 라고 말하면 산이 움직이리라. 도마복음 48장 1절. 코로나 팬데믹으로 2021년 말까지 약 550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백신 불평등이 계속되었고 아프리카의 백신 접종률은 단 8%였습니다. 팬데믹 속에서 수억 명이 극심한 빈곤의 덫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분쟁과 폭력, 불평등, 기후변화, 환경 악화로 인권 침해가 발생했고 수백만 명이 고국을 떠나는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특히 아프가니스탄, 에티오피아, 미얀마, 최근 우크라이나까지 역사상 유례없는 난민 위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제 엠네스티. 인류의 문명이 발전하고 최첨단 기술을 사용하여 편리함과 풍요함을 누리고 사는 것 같지만 자연과 더불어 살고 이웃과 더불어 사는 것에는 실패와 어리석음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불어닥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난한 이들의 삶이 더 가난해지고 불평등에 시달리던 사람들이 더 악화된 불평등을 겪고 있습니다. 인권과 평화를 짓밟으며 국가폭력을 행사하여 전쟁을 버젓이 일으켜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떳떳하게 저지르고 있습니다. 하느님이 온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은 하느님의 평화와 인간 생명의 존엄을 온 세상이 실현한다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더 이상 코로나 사태로 악화된 불평등에 시달리는 이웃이 없도록 우리가 평등을 실천하게 하시고 무고한 시민들을 전쟁의 폭력으로 죽이는 정치 권력가들을 엄격히 처단하게 하소서. 하느님이 인류를 비추어 주시고 당신의 거룩한 평화가 인류를 더불어 사는 삶으로 인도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